오늘 서울중앙지법에서 지귀연 부장판사 심리로 열린 김용현, 노상원 등의 내란 사건 재판. 재판 시작 약 3분 만에 지판사는 국가안전보장을 이유로 비공개 심리로 전환할 테니 모두 퇴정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방청석에서 참여연대 이지현 사무처장이 이의 있다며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이 처장은 계속 비공개 재판을 하는 것에 이의가 있다며 준비해온 의견서를 이 자리에서 전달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재판에 앞서 기자회견한 내용 그대로 지판사를 직격한 겁니다.
12.3 비상계엄이 국가의 안전보장과 무슨 관계가 있었습니까? 부정선거 음모론에 빠진 대통령이 야당 정치인을 잡아들이고 정부의 비판적인 언론인 그리고 시민사회 활동가 등을 잡아들여서 자신의 권좌를 지키겠다고 벌인 일 아니었습니까?
돌발 상황에 놀란 듯한 지귀연 판사는 안 그래도 군인권센터에서 의견서를 내 증인신문 끝나고 말씀드리려 했다며 비공개 논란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지판사는 가급적 비공개를 안 하는 쪽으로 관련 논란이 많은 것 같아 가급적 재판부도 오늘까지는 비공개로 하고 검찰과 얘기해 볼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재판부에서도 공개 재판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며 비공개로 하는 건 국민 알 권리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법령상 이유인데 자꾸 논란이 있는 것도 알고 있다. 검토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시민단체들은 군사법원에서도 공개 재판을 하고 있는데 지귀연 재판부에서 비공개 재판을 하는 건 전혀 설득력이 없다고 비판합니다.
수도방위 작전, 전쟁 계획 등 국가안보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던 자들로 지귀연 재판부 논리라면 모조리 비공개 재판되는 것이 원칙이나 군사법원은 이에 대해서 모두 공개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지판사는 지난 12일 열린 윤석열 전 대통령 내란 사건 공판에서 군부대 위치가 공개되면 안 된다며 빈대 잡자고 초가삼간 태울 수 없다고 언급하기도 했는데 이에 대해서도 내란을 빈대쯤으로 여기는 해괴한 주장이라는 일침이 나오고 있습니다.